이게 임신하는 건가?
아, 임신하는 것 같아요. 2020년 3월 19일 생리 안 온 지 일주일 정도 지났어요. 일주일 정도 지나서 오늘은 검사를 하려고 하는데 아빠가 없는 아기를 낳는 거잖아요. 나는 이기적인 거고 임신하는 것도 무섭고 안 하는 것도 무서운 것 같아요. 일단 확인하러 갈게요. 이게 뭐지?
이게 라인이 두 개 나는 건가?
아, 임신하는 것 같아요. 1년 전에 오늘 모모코가 더 났고 1년 후에 뭔가 돌아왔어요. <laughs> 모르겠어. 임신하는 것 같아. 나.